오늘은 최근 귀농을 고민하는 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이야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귀농 인구가 얼마나 줄었는지, 그리고 각 도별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귀농하는 군은 어디인지, 그 지역의 장단점과 특산물, 귀농지로 선택되는 이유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제가 귀농지로 선택한 고창군 이야기까지 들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최근 귀농 인구가 얼마나 줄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2023년 우리나라 전체 귀농 가구 수는 약 1만 300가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1년 만에 2024년에는 약 8,200가구로 무려 20% 정도 줄었는데요. 이렇게 귀농 인구가 빠르게 감소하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농촌의 고령화와 인구 감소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귀농을 고민해도 마을에 활기가 없다 보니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둘째는 초기 정착 비용 때문입니다. 농지 구입이나 시설 설치에 들어가는 돈이 생각보다 커서 시작조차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셋째는 기후 변화입니다. 예상치 못한 냉해나 폭염 같은 자연재해가 잦아지면서 농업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산물 가격이 들쭉날쭉하다 보니 안정적인 소득을 기대하기 어려운 점도 큰 이유 중 하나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귀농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도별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귀농하는 군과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경상북도에서는 영천시가 가장 많은 귀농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약 140가구가 영천으로 귀농했는데요. 영천은 사과와 포도로 유명한 과수 중심의 농업 도시라서 초보 귀농인도 안정적으로 농사를 시작하기 좋습니다. 대구와 포항, 경주를 잇는 교통망도 잘 되어 있어서 농산물 출하나 생활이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하지만 여름엔 무덥고 겨울엔 추운 기후 특성이 있어서 작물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은 단점입니다. 그래도 과수 기반이 탄탄하고 귀농인을 위한 경북도의 정책 지원이 잘 갖춰져 있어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라남도의 고흥군입니다. 고흥군은 2024년에만 약 156가구가 귀농을 선택할 정도로 전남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귀농지 중 하나예요. 고흥은 따뜻한 해양성 기후 덕분에 감귤, 유자, 키위 같은 아열대 과수를 키우기 좋고 해산물과 연계한 6차 산업이 활발해서 농업 수익 모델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 주변 경치가 아름다워 농사뿐 아니라 귀촌을 겸해서 여유 있는 삶을 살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인기예요. 다만 도시와 거리가 좀 있다 보니 의료나 교육 같은 생활 인프라는 부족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충청북도에서는 의외로 청주시가 귀농지로 많이 선택됩니다.
2024년 기준 약 161가구가 청주로 귀농했는데요. 청주는 수도권과 가깝고 시 외곽으로만 조금 벗어나면 논밭과 과수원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농지를 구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복숭아, 사과, 시설 채소가 주로 재배되고 있어 도시의 편리함과 농촌의 여유를 동시에 누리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다만 도시와 가까운 지역은 토지 가격이 오르고 있는 점은 단점으로 꼽힙니다. 충청남도에서는 태안군이 대표적인 귀농지입니다. 태안은 바다와 인접해 있어서 해수, 소금, 해산물과 연계된 농업을 함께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에요. 또 수도권에서 접근하기 좋아서 서울과 경기에서 내려오는 귀농자들에게 인기죠. 다만 일부 지역은 의료시설이나 교통 같은 생활 인프라가 부족할 수 있으니 꼭 현장을 직접 살펴보시길 권장드려요. 전라북도에서는 완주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완주군은 무려 8년 연속 귀농귀촌 1위를 기록했을 만큼 전국적으로도 유명한데요. 2022년에는 한 해에만 3,700가구 이상이 귀농귀촌을 선택할 정도였습니다. 완주군은 귀농학교, 멘토단 등 귀농을 돕는 프로그램이 잘 마련돼 있어 처음 귀농하는 분들도 비교적 부담 없이 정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다만 귀농 인기가 많아지면서 농지 가격이 많이 오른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경상남도에서는 하동군이 대표적인 귀농지로 꼽힙니다. 하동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청정 자연 환경을 자랑하고 귀농인의 집, 주택 수리나 융자 지원 같은 다양한 귀농 정착 프로그램이 잘 운영되고 있어요. 이런 적극적인 지원 덕분에 하동을 찾는 귀농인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지역은 교통이나 의료 인프라가 부족할 수 있어 이 점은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귀농지로 선택한 고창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창군은 전라북도 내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에 들 만큼 귀농자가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고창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문화유산과 세계지질공원이 있을 만큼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한다는 건데요. 고인돌 유적지, 선운산, 운곡, 람사르습지, 자연생태공원, 상하농원, 해수욕장, 온천 학원농장 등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많은 곳에서 여유롭게 농사를 지으며 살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을 찾기 어려울 거예요. 또 고창은 일교차가 큰 편이라 수박, 메론 같은 과채류 재배에 매우 적합합니다. 실제로 고창은 복분자, 장어, 수박, 메론 등 특산물이 다양해서 농사를 지은 뒤 판로를 찾기도 어렵지 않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후도 온화하고 농지 조건이 좋아 곡물과 과수 중심 농업을 하기에 딱 좋습니다. 또 고창군은 농산물 판로가 잘 형성돼 있고 귀농 교육과 융자 등 군 차원의 지원도 활성화돼 있어서 귀농 초기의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마을 단위 커뮤니티가 잘 구축돼 있어 외지인이 정착하기에도 비교적 수월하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죠. 물론 대도시와는 거리가 좀 있어 의료나 문화시설은 부족하고 일부 마을은 노령화가 진행돼 조용한 곳도 많지만 저는 이 점들까지 충분히 감안했을 때 고창이 가진 농업 기반과 넉넉한 자연환경, 그리고 안정적인 판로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귀농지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농 인구가 줄어든 이유부터 각 도별로 가장 많이 귀농하는 군의 장단점과 특산물, 귀농지로 선택되는 이유, 그리고 제가 선택한 고창군 이야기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귀농은 단순히 도시를 떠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삶 전체를 다시 설계하는 큰 결심이기 때문에 반드시 현장을 발로 다니며 꼼꼼히 확인하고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영상이 귀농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더 궁금한 지역이나 작물, 정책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